가족 여러분, 이번 사건 많이 좀 집중해 주세요. 그리고 채팅창에 의견도 좀 많이 올려주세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 저희가 이 피해 손님과 직접 연락이 됐습니다. 자, 미리 예약했던, 정말 기념하고 싶은 날 미리 예약했던 식당에서 황당무계한 일을 거-, 겪었습니다.
네, 피해 손님은 장모님 칠순을 기념해서 거제도에 여행을 간 뒤에 아이들 두 명을 포함해서 동서 형님 내외, 처남 내외 등 아홉 명이 지난달 삼십일 일에 울산에 있는 정자항에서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처형이 일주일 전 저녁 식사 장소인 식당에 미리 전화를 해서 저녁 일곱 시 룸이 있는 방으로 예약을 해놨는데요. 식당에 가기 전날에도 다시 예약 확인 전화를 했고 사장님에게 룸으로 예약을 잡아놓겠다고 다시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자, 장모님 칠순 기념으로 모인 자리, 점수 좀 달라고. 자, 예약을 했어요.
네.
조용히 하고 싶어서 홀도 아니고 방으로.
룸이죠.
어.
네. 자, 그래서 일곱 시가 예약 시간인데 일찍 갔습니다. 한 사십 분 전에 가서 어, 일곱 시 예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조금 일찍 오셨네요 하면서 예약 몇 명 했냐고 다시 물어보니까 아홉 명이고 룸 예약했다라고 하면서 올라가면 되겠냐 하니까 선결제를 좀 해라라고 했어요.
응. 아홉 명. 그렇죠.
그래서 대게값 칠십오만 원을 체크카드로 결제를 하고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와우. 어.
자, 아마 이게 앞에 일 층에서 이렇게 고르고 이 층 이런 데서는 자리가 있는 그런 어떤, 어, 운영하는 형태 같은데요.
그렇죠. 음.
이 층으로 올라가니까 만석이에요.
아, 어?
그, 다 차 있어요.
어, 어.
삼 층으로 다시 이동하니까 예약해서 왔어요라고 하니까 또 몇 명 왔는데요? 이렇게 물어본 것 같아요.
어.
아홉 명이다, 룸이다 라고 하니까 자리가 없다고 합니다.
어.
직원들도 아마 아홉 명 예약, 이것을 잘 모르는 눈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일주일 전에 장모님한테 점수 달라고 룸으로 식당 일주일 전에 전화해서 아홉 명 예약을 했습니다. 두 시간을 달려서 그 찾아갔어요, 식당에. 자, 그런데 들으신 것처럼 저런 일을 당한 겁니다. 언제 자리가 날지도 모르니까 당연히 이 손님께서는 다른 선택지가 없죠. 사장님한테 아, 사장님 그 아까 칠십오만 원 결제한 거 취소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돌아온 대답에 기함했다고 하십니다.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어, 개 죽여서 안 돼. 죽어서 안 돼. 죽여서가 아니죠. 죽어서 안 돼. 이게 대체 무슨 얘기인지 피해 손님, 제보자분의 얘기 직접 들어보시죠.
올라가라고 해서 올라가는 방이 없다더라. 그래서 카드 취소해주세요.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생물 개를 죽여놨는데 취소해줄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쪽에서 환불 안 되는 이유는 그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항의하고 나니까 이제 그러면 홀에서 먹든지 포장해 가든지 저 죽인 개를 우리 뭐 어떡하란 말이냐. 환불이 안 된다길래 제가 물어봤죠. 왜 안 되는지. 안 되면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장님 혹시 저희가 잘못한 게 있냐고. 그쪽에서 그게 잘못한 거 없다고 말했습니다. 본인들이 예약하는 과정에서 뭐 체크 잘못해도 그 잘못이 있다고 본인들이 인정을 했거든요.
그러면 취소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취소를 해줘야죠. 자기들은 손해를 보기 싫다니까요. 우리 보고 자꾸 이해를 하라 그랬다니까요.
자, 이 손님분의 주장입니다만 사장님이 아유 저희가 예약 실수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라고 인정을 해놓고도 아니 걔 이미 그냥 어? 지금 이미 죽어가지고 어? 생물이었는데 죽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유 결제 취소 안 돼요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논리입니까 이게?
논리가 없죠. 사실 어, 먹은 후에 지금 먹은 후인데 예약한 룸에서 안 먹었으니까 환불해 주세요라고 얘기하는 진상 고객들도 사실 요즘 많은데 그런 게 아니라 먹기 전에 멀리서 갔고 사실 칠순 모임입니다. 그냥 지나가다 밥 먹는 게 아니고. 그런데 거기서 먹기도 전에 다른 식당 가서 우리가 먹을 테니까 취소해 주세요라고 얘기하면 아이고 죄송합니다라고 하면서 환불을 해주시는 게 상식선인 것 같은데 이미 생물인 개를 죽였기 때문에 환불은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홀 마련해 줄 테니 홀에서 먹던가 아니면 포장해 가서 집에서 먹으라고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집에서 먹으면 배달시켜서 먹으면 이거보다 훨씬 싼데 왜 배달해서 먹겠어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칠십오만 원이라는 거금을 이미 다 결제했기 때문에 뭐 안 해준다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결국 <laughs> 하다 하다 이제 경찰을 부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손님한테 뭐라 했냐면은 홀에서 뭐라는 얘기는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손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족끼리 오붓하게 먹고 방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 그 뭐야 그리고 또 예약도 일주일 전에 미리 했지 않습니까? 근데 당연히 방에 예약된 줄 알았는데 그 방이 안 되니까 취소하다니까 카드는 취소하기 싫고 또 그러니까 뭐라 했냐면 또 홀에서 먹고 가든지 아니면 가지고 가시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이게 말이 안 되니까 경찰을 불렀습니다. 경찰이 왔습니다. 경찰은 뭐라 했냐면 업체에서 그 예약을 한 거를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거 환불해 주라고 했는데 식당 사장은 뭐라고 했냐면은 이거는 민사기 때문에 경찰이 개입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해결하겠다. 만약에 나중에 문제가 돼서 벌금 나오면 벌금 내겠다. 어때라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런데 출동한 경찰은 아 그래도 실손 장치인데 이런 일이 있어서 안타깝다고 하면서 그 손님한테 뭐라고 했냐면 경찰에서는 민사관계를 개입할 수가 없으니까 구청 위생과에 연락해서 도움을 받아봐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주인은 끝까지 우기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계속해서 카드를 취소 안 해주니까 오히려 손님은 경찰에 신고했는데 경찰이 해결을 못 해줬어도 경찰이 그런 말 해주니까 오히려 고마웠다고 합니다.
예, 예. 야, 지금 이게 채팅창이 막 터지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자, 박 변호사님, 제가 교수님, 제가 이, 이 질문은 우리 박 변호사님께 여쭤볼게요.
네.
네. 아, 뭡니까 이게 도대체?
자, 한 시간 사십 분을 이렇게 머물렀다고 하는데 또 경찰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경찰 얘기는 귀에 다 듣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마 별일 아닌 것처럼 영업에만 신경을 썼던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분 입장에서는 방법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특히 지금 좋은 날이잖아요. 이 축하해주기 위한 자리이기 때문에 선결제한 금액 환불을 받지 못한 채 다른 식당으로 이동해서 늦은 저녁을 먹었다고 합니다. 이 장모님 괜히 자식 때문에 꼭 본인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어, 눈물도 글썽거리고 했다고 그래요.
아, 참.
자, 팀장님, 제가 이번 질문은 어, 박 교수님한테 좀 해보겠습니다. 이 사장님도 나름의 입장이나 주장이 있...
음.
아, 근데 모르겠어요. 제가 이, 이 식당을 압니다. 알아서 좀 찾아봤는데 그 해당 지역에서는 정말 엄청난 맛집으로 소문이 나가지고 그 리뷰글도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자, 교수님, 뭐 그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식당 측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너무 손님이 일찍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한 지금 삼, 사십 분 일찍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방을 다 예약해 놨는데 그 전에 그 방에 있던 분들이 늦게 좀 늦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뭐 일곱 시면 뭐 일곱 시 딱 전에 비워지지 않아서 홀에 자리를 마련해주고 좀 기다려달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손님이 막무가내로 환불만 요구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다 이제 개를 이미 잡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기다렸다가 자리가 나면 홀에 있다가 룸으로 옮겨줄 수도 있는데 본인은 이제 환불만 해달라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돼서 그 개는 냉동실에 보관하고 있고 법대로 하겠다 뭐 이런 얘기십니다.
아.
그리고 예, 그 시간의 문제인데 또 이, 이 손님께서는 어차피 여덟 시까지 거기 있었는데 여덟 시 이후에도 그 룸 안 나더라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입장 차이가 지금 상당합니다.
자, 백다혜 아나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지금 막 이 채팅창 터지려고 그래 지금.
네, 많이 화나신 것 같습니다. 가족분들께서요. 네, 의견을 보겠습니다. 오슬로님, 방도 없고 밥도 안 먹었는데 왜 환불을 안 해주나요? 라고 하셨고요. 마성의 사바님, 당연히 취소해야 합니다. 예약이 안 되는데 좋은 날 망치고 위로금으로, 위로금, 위로금으로 웃돈까지 얹어줘야 할 듯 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고주부님, 본인들의 실수를 적반하장으로 고객에게 떠넘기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 박 변호사님, 아, 칠십오만 원 돌려받고 싶으시답니다.
네. 아, 참 애매하긴 하네요. 사실 이게 이제 결국 소송 민법적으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면, 음, 뭐 매매죠. 뭘 사 먹는 어떤 계약을 지금 한 건데, 그런 계약을 한 건데 이 룸 예약이라는 게 이 계약에 포함되어 있냐 아니냐 이 부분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근데 사실 일반적으로는 개가 칠십오만 원이지 또 룸 예약이 부수적인 어떤 의무라고 봐야 되지 어떤 핵심 의무라고 보기엔 개가 나오는 게 핵심 주된 의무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조금 그게 유리해 보이지는 않은 게 제 개인적 생각이고요.
음.
다만 그거는 법률적 얘기고 서비스를 얘기했을 때 룸이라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다만, 그렇죠.
그리고 아홉 명이고 그 룸을 잡기 위해서 했던 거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서비스 차원에서 이건 환불이 좀 가능했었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법으로 이렇게 구하기엔 또 칠십오만 원을 받기 위해서 재판을 한다? 이것도 사실 좀 애매하기도 하고요. 좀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김은배 팀장님도 네. 한 말씀 좀 따끔하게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장사를 하다 보면 어려움이 있지만 실제로 예약한 것에 대해서는 철저히 지키는 게 신뢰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이분이 장사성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장사를 하게 되면은 필히 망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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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해요?
망, 망하면 안 돼, 망하면 안 되고 그냥 칠십오만 원 지금이라도 좀 돌려주셨으면, 결제 취소하셨으면 좋겠어.
되고요.
예.